어, 아메리칸, 여기 보면 이제 아메리칸 보드카라고 돼 있죠. 근데 도수가 도수가 거의 사십 도 가까이 돼요.
어, 무거워.
무겁지? 조심해, 떨어지지 않게.
한 잔?
어, 한 잔. 되게 독하지? 옳지. 그만큼만.
이게 맛있는 거라며.
어, 냄새 맡아봐.
안 다치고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 꽉 안 닫으면 알코올 다 날라가.
그 다음에
일단 이걸 넣어. 내려놓고.
얼음 이만큼인데 괜찮아? 상관없지?
아, 봐봐, 봐봐.
다 넣었어.
어, 옳지.
안 녹았으니까 괜찮아.
그 다음에 거기다가 탄산수를 좀 넣어.
탄산수 얼만큼? 이거를
라임이야, 그게.
라임이니까 이런
오케이, 어, 어, 그 정도면 돼. 됐어. 그 다음에 푸르게 먹고 싶어?
맛있어.
파란 거, 빨간 거.
빨간 거. 괜찮아. 이게 빨간 거야?
그게 빨간 거야. 그라나딘 시럽이라고.
오늘 보니 얘는 어,
그, 쭉.
어, 아니
됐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어, 그 정도만 넣어. Shaking.
별거 아니구만.
별거 아니야. 온수대로만 넣으면 돼. 근데 맛은 내 장담을 못 하겠어.
아니, 맛있을 거야. 라임을 넣어서.
라임 좀 더 넣어야 돼.
아, 근데 얘가 얼음이 많아서 잘 안 돌아.
뒤집어. 병을 뒤집어. 그렇지.
던져야 돼, 이렇게? <laughs> 막 던져서 새우도 막 이렇게. 근데 얼마 안 되는 걸 좋아하네.
역시 달라. 오, 달라, 달라, 달라.
<laughs> 이렇게.
어, 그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어우, 떨어뜨릴 뻔했다. <laughs> 그렇지. 그래서 아, 나중에 다 따라 놔면 되면.
탄산 좀 더 넣어야 돼?
다 따라 놓은 다음에.
괜찮은데. 아, 레몬 맛이 나야 돼.
맛있어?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맛이야? 그래.
빨간 레모네이드?
레몬, 라임을 많이 넣었으니까.
응. 아니, 나는 근데 새콤한 거 좋아하니까.
어,
응. 왜냐면은 소주에도 레몬 소주가 있잖아.
어.
그러니까. 색깔이 예쁘잖아.
아, 이뻐. 이뻐, 이뻐.
맛있어, 맛있어. 아, 그래. 소주 끊고서 이걸 먹어야 되겠어.
그러니까 대부분 그렇게 먹어.
맛있다.
어. 근데 술 확 올라가. 그 사십 도짜리야.
맛있는데?
칵테일 별거 없지?
어, 어, 마, 근데 색깔도 예쁘고 맛도 괜찮고.
자, 여러분도 집에서 이렇게 칵테일 요런, 요 몇 가지만 있으면 돼요. 요거는 코스트코에서 사면 되고, 뭐 나머지 인터넷으로 주문하면은 어, 색깔별로 이거 그라나딘, 이거, 이거, 이거 블루크라소하고, 이거 그라나딘 시럽하고, 이거 라임하고, 이건 피치. 피치가 진짜 맛있어.
피치는 이제 복숭아 맛이니까 달달한 맛이 많이 돌고.
음, 이거 피치니까.
다음에 피치 먹게. 오늘은.
그리고 뭐 칵테일은 만들기 쉬워요. 인터넷으로 보면은, 유튜브 보면 어떻게 나온, 막 이게 기본 베이스가 있으면 웬만큼 다 만들 수 있어.
근데 맛보면서 만들어도 될 것 같아.
그치? 근데 나중에 이제 그게 얼만큼 들어갔는지 그거만 쭉 따라, 쭉. 계속 따라, 계속. 응. 됐어?
에?
알.
에.
원래 빨간 게 한참 더 있어야 돼. 가라앉아 버렸네. 이게 잔이 이 잔이 아니라 그래.
탄산?
어. 시그램. 시그램을 보면 시그램이 위에 뜬다고. 됐어, 됐어. 양이 엄청 많아. 됐어, 이제. 그냥 빨대 그대로 푹 담가놔. 천천히. 응. 빨대가 너무 짧다.
다들 정신없네. 고기 잡느라고.
원래는 이제 밑에가 폭이 좁으면 요게 빨간 게 이만큼 올라오거든. 여기서부터 그라, 그러니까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돼갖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아, 이쪽에서 찍으면 빨간 게 보여, 이렇게.
아, 빨간 게 밑에 바닥에 있어. 이렇게 바닥에. 그지?
응.
근데 이게 밑에가 통 들어가 놔갖고 그 느낌이 안 나는 거야. 먹을 때는 저어서 먹어.
아, 먹을 땐 또 저어서 먹는 겨?
그럼 섞어야지.
아, 그냥 처음엔 이렇게 주고?
어, 모양 때문에 그렇게 해주고 <laughs> 모양 때문에 그렇게 해주고 먹을 때는 섞어서 먹는.
아, 예. 섞, 이거 섞으니까 더 빨갛게 그라데이션 된다.
어.
더 이쁘네, 이게.
<laughs>
봐봐.
이쁘네.
응.
어. 아, 이쁘네.
이게 오리지널인 거지.
음. 이 컵 자체 때문에 그래. 먹어.
어, 예쁘다.
먹어봐.
어, 예쁘다.
<laughs>
오렌지 주스가 생오렌지 주스여서 약간 쓴맛이 나. <laughs> 그냥 우리가 먹는 그, 어, 일반 오렌지를 하면은 그, 그거는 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생, 그거라
일반 오렌지 주스가 아니니까. 아, 그래? 자, 오늘의 마무리 멘트 쳐주세요.
고기가 나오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그냥 놀러 온 거지 뭐.
어. <laughs> 그냥 놀러 온 거지? 맞아.
쉬러 온 거지.
어, 쉬러 온 거예요. 힐링하러 온 거지. 근데 힐링이 됐어?
찾고 있잖아.